이시에 무진이 보살이 죽정자기 하이하 편단누견나고 협장양불나사 이작시연나사대 세존아 관세음보살이 이하인연으로 명관세음 니고 불고무진이 보살나사대 선남자야 양문 불양대천만의 중생이 수재고내 할세문시관세음보살하고 일심청명하며 관세음보살이 죽시에 관기염성하고 개덕해탈하리라. 양효지시 관세음보살명자는 서립대화라도 하불능소한나니 유시보살의 이신여권이라 야기대소속표라도 진기명호하면 죽덕천재하며 양녀백천만억 중생이 휘고금먼 유리자가 만여산호 호박진조등보하야 입어대처알세 가사흑풍이 책이선방하야 표탄알찰기국이여던 기중에 양륜내지 희린이라도 지행관세음 보살명자면 시제인등이 개득해탈라 잘진난하나니 이신년으로 명관세음 민희라 약구유흰이 임당피해하여 지행관세음 보살명자는 비소집도장이 심단단계하여 이득해탈라며 약 삼천대천국토에 만중야차나차리 영내내니라 해도 문기지행관세음 보살명자는 시제악계 상불능이 안하느라 시지연 항보가 해완 설보여인의 양요제히나 양무제히나 추계가 세로 근계귀신이라도 진관세음보살명자는 계실단계하여 죽들해탈하시며 야 삼천대천국토만 중원적에 휴일상조상제상인하야 제지중고하고 애경과 흠노알세 기중기인이 삭실찾는 하대제 선남자야 물더공고하고 효등이 흥란신심으로 진관세음보살명호하라 시보살이 능이 무애로 시여 중생하나니 여당이 약진명자면 너차원적에 당들해탈하리라. 중상인이 문하고 구발성난나대 나무관세음보살하면 진기명고로의 죽들해탈하리니 무진이야. 관세음보살의 위신지력이 회외여시하니라. 향유중생이 다음욕하야도 상념공경관세음보살하며 변덕기억하며 약다진해라도 상념공경관세음보살하며 변덕이진하며 약다우치라도 상념공경관세음보살하면 변등이치하리니 부진이여 관세음보살이 휴여시등대외 신력하여 다소요익이니 시고로 중생이 상은신념이니라. 양유여인이 서로 군암하여 예배 공양관세음보살하면 변생복덕지에 진암하며 서로 군여하면 변생단정유상진여하여 숙시덕본하여 중인이 해경하리니 무진이여 관세음보살이 역류시격하니라. 역류중생이 공경예배 관세음보살하며 복불당연하니니 시고로의 중생이 개영수지 관세음보살 명원이라.
무진이여 양녀인이 수지육십여 항하사 보살명자하고 무진형 도로 공향음식의 복과 후에 약하며 형이운나호시에서 남자에서 여인의 공덕에 타부와 무진이연 하대 신단이다 세조나 불은나사대 약부요인이 수지관세음보살명호하대 내지 일시라도 예배공양하면 시인이 복에 정등무예하야 어백천만억급에 불가공진이라라. 무진이야 수지관세음보살명호하면 덕여심 불양무변복덕지리하리라. 무진이 보살이 백불은 나대 세조나 관세음보살이 후나유차사바세계하며 후나희위중생하야 설법하며 방편지려간기사운나니고 불고무진이 보살사대 선남자야 양유국토중생이 흥리불신으로 덕도자면 관세음보살이 죽천불신하야 휘설법하며 응희벽지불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벽지불신하야 휘설법하며 응리성문신으로 덕도자면 죽천성문신하야 위설법하며 흥리법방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법방신하야 희위설법하며 응리채석신으로 덕도자면 죽천제석신하야 희위설법하며 흥리대자제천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대자제천신하야 희위설법하며 흥리천대장군신으로 덕도자면 죽천현천대장군신하야 이위설법하며 흥리비사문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비사문신하야 희위설법하며 흥리소왕신으로 덕도자면 죽천소왕신하야 희위설법하며 흥리장자신으로 덕도자면 죽천장자신 하야 이위설법하며 흥리그사신으로 덕도자면 죽천그사신 하야 이위설법하며 흥리재관신으로 덕도자면 죽천재관신 하야 희위설법하며 흥리바라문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바라문신 하야 희위설법하며 흥리 비구니 비구 후바세 후바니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비구 비구니 후바세 후바니신 하야 희위설법하며 희장자그사 재관 바라문 분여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분여신 하야 이위설법하며 흥리동남동여신으로 덕도자면 죽천동남동여신 하야 희위설법하며 흥리철령야차 근달바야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후라가 흰빈인당신어로의 덕도자명조기에 현지하야 위설법하며 흥리지 금강신으로 덕도자면 주현지 금강신하여 이위설법하며 무진이야 시관세음보살이 성체야시공덕하야 희종종년으로 휴제국토하야 도탈용생하리라. 시고로 효등은 응당일심으로 공양관세음보살하라. 시관세음보살이 어포외금난지중에 능시무외하나니 시고로 차삼바세계 기호지하여 이시무외자라 하나니라 무진이 보살이 백불은 나사대 세존아야금해당 공양관세음 보살하라 하고 주 해경중보조영락하니 같이 칭천양금이라 이여지하고 자학시연나대 흰자여 수차법신진 포역나 가소서 시에 관세음보살이 불공수지연니와 무진이 부억배 관세음보살은 하되 인자여 미나등고로 수차영나가소서 이시에 불고관세음보살하사대 당민참 부진이 보살과 그 사중천룡야차 큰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하라 마후라가 인빈인등고로 수시영나갈지라도 죽시에 관세음보살이 민제사중가 그보천령빈 인등하사 수기형나가야 분자 기본나야 일부는 봉석가문니불하고 일부는 봉다법을 타비니라 무진이야 관세음보살이. 유여시자제 신여가야요 사바세계 하니라 이시에 무진이 보살이 희계문날 세존모상구시여 하금중문피한나니 불자할 인연으로 형리관세음인이고 구족묘상존이계담무진이 하사대 여청관음맹의 선흥제 방소하라. 홍수심여하여 역거부사이며 시다천억불 아사발대 정정원은 하위영야설하니 문명극 견신하고 신념불공과하며 능멸제유곤이라. 가사흥예하야 추락대화갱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하갱변상제하며 혹표류 그에하야 용어체지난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파랑불능몰하며 혹제수무이봉하야 위인소 추타라도 연피관음역으로 여힐허의 공조하며 혹피한 인축하야 타락금강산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불렁손 일모하며 혹지원정료하야 갑집도 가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합종계 자심하며 혹조왕난고하야 임영요 수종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도신단단계하며 흑수근가세하야 수조피축에라도 현피관음역으로 성년덕 해탈하며 주저제 투격으로 소요해 신자라도 연피관음역으로 한차본인하며 호왕나찰과 통용제 기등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실시불감매하며 야간수위요하야 이야조가포라도 연피관음역으로 질조무변방하며 원사금 복관리 기동연나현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심성자 회거하며 훈내고철전하며 강박주 대워라도 연피관음역으로 응시덕 소산하며 중생피곤내 가야 무량고 필신이라도 연피관음역이 능구세간고하며 구족신통역하고 광수지방편하야 시방제국도예 무철불연신하며 종종지약체와 지옥기축생의 생로병사고를 희정실 영멸하며 진관청정과 광대지혜관과 비관급사관이니 상원상천망이니라 무고청정광이면 해일파제암이라 능본세 풍화하야 보명조 세간하며 비책의 내진과 저임묘 대원으로 주감노법보하야 열제번내염하며 쟁송경관처와 호외군징중이라도 연피관음역으로 중환실 대산하며 묘원관세염과 법원해조미 성비세간음 밀세 시고 수상염모대 염염물생의니라 관세음정성이여고내 사해계능이 자기고라 일체공덕가사 전시중생하며 복체해 무량일세 시고왕정내니라 이시에 지지보살이 죽정자기하야 전백불은 나사대 세존아 양유중생이 문시관세음 보문품자제 지역가 보문시연신통역자는 당지신이니 공등불소로소이다. 불설시 부문품시에 종종 84,000 중생이 개발무등등하뇨 따라 삼약삼보리심하니라.